안녕하십니까. 화백TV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용인 고려백자연구회 이사장 조광행님을 만나 뵙고 고려백자에 관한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고려 도자기에 미쳐서 한 구 년 동안 전국 방방곡곡을 다니신 용인 고려백자연구회 이사장님 조광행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만난 것도 우리 그 민족의 혼 이런 것을 한번 되찾아보고 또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렇게 서로 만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영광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 고려 백자에 대해서 한번 오늘 몇 가지 여쭈어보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저 고려 백자, 백자 하면 참 대단한 건데 청자, 백자 뭐 이렇게 나오는데 먼저 백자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계신 이사장님이시니까 먼저 백자 하면 이 대한민국에서 어디가 메카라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네. 당연히 용인이 압도적이죠.
아, 그렇습니까?
네.
근데 도자기 하면 이천, 여주, 광주로 이렇게 그 다 알고 계, 알고 계시는데 모든 국민들이 왜 용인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까? 이건 좀 상당히 예민한 부분인데.
예. 그, 이제 조선시대에 지금 말씀하신 이천, 그 다음에 광주, 여주를 말씀하신다면 조선 백자를 말씀하시는 거고, 저희가 얘기하는 그 이전에 오백 년 전에 백자를, 그러니까 발원지고 시- 처음 만들어진 데가 아, 용인이기 때문에 제가 어, 용인이라고 하는 거고, 그 시대적으로 어, 구 세기에서 십 세기는 고려 시대를 얘기합니다.
네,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것을 이제 고려 백자라고 소위 이제 학문적으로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예.
백자를 가지면 어, 우리나라 우리나라 도자기를 얘기를 하면 어, 고려 백자, 조선 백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제 대부분 국민들은 뭐 고려청자, 뭐 조선백자, 뭐 또 뭐 백자, 청자 이러는데 청자와 백자의 차이점이라고 할까요?
네,
이거 좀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예. 그냥 흔히들 저희가 알고 있는 게 이제 고려 백자라는 거는 좀 생소하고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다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도자기를 얘기를 하면 고려 청자, 그리고 조선 백자, 아니면은 뭐 이조 백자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그 차이는 어, 엄격하게 따진다 그러면은 오백 년이라는 역사적인 긴 세월의 차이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잘못 알려져 있는 것이고, 어, 청자와 고려 청자와 동시대에 함께 만들어진 게 백자, 고려 백자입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 고려백자를 뭐, 저 메카가 용인이다.
네.
이렇게 그냥 단호하게 그냥 말씀하셨는데, 그럼 용인에 고려백자에 대한 가마터가 어느 정도 있죠?
음. 예, 가마터는 여- 타 도시에 비해서 훨씬 더 많고 현재도 어, 문헌에 나와 있고 사료집에 나와 있는 걸 보면 칠십여 개에 달하는 게 구한말까지 이제 꽤 성업을 했던 지역이 용인이라고 돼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은 우리 용인의 가마터가 현재 지금 뭐 여주나 광주나 이천에 비해 가지고 저 가마터가 고려시대 가마터가 우리가 앞서 있는 겁니까?
그럼요. 훨씬 더 앞서 있습니다.
근데 용인은 한 저 지역별로 그 가마터에 대한 그 저 유래에 대해서 한 말씀 해 주십시오.
아, 예. 지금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돼 있는 것이 이제 용인 처인구 이동읍이 됐습니다. 이동읍 서리에 가면 국가사적 삼백이십구 호로 되어 있는 고려백자 가마터가 있습니다.
네네. 아, 예, 사적 삼백이십구 호로 지정이 돼 있어요.
네, 지정되어 있습니다.
아니, 그럼에도 용인에 대한 도자기에 대해서는 고려백자 뭐 이런 게 대해서는 전혀 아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도자기 하면은 그냥 뭐 이천, 광주 뭐 이거 보면 대단하지 않습니까?
네.
이건 용인의 자존심인데 아직까지 이것을 그대로 그냥 못 가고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 놀라울 따름입니다.
그, 그것이 가장 안타까운 겁니다.
네네.
지역 문화의 대표적인 문화일 수도 있고 국가 사적으로 다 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거에 대해서 활발하게 밝혀진 이제 이렇게 뭐라고 활성화되고 일반 시민들한테 아니면 국민들한테도 잘 알려져 있지 않다는 것이 아쉬움으로 남아 있는 것입니다.
네. 야, 이런 것들은 지자체와 그 우리 또 고려백자 또 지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한 개 매칭이 되어가지고 함께 노력했을 때 그 좀 작품이 나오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 이 고려백자에 대한 또 용인에 대한 사랑을 가진 분하고 지자체하고 이 매칭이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좀 많이 아쉽죠.
안타까운 일이죠.
네, 많이 아쉽고 이제 다행히도 이제 지금 이제 제가 이것을 시작한 지고 나서 이제 많은 이제 지역에 용인에는 대학교들도 꽤 많이 있지 않습니까?
예.
타 지역에 비해서. 그래서 이제 거기에 이제 전공을 이제 이 세가 시각예술이라고도 표현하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 이제 도예 쪽에 이제 학과도 있고 대학원도 있고 또 일반 이제 대학교도 있고 여기서 이제 같이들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제 이러는 덕분에 그나마 조금씩 이제 저 알려져 가고 있는 형편입니다.
음. 근데 가마 얘기하다가 좀 중간에 또 다른 걸로, 다른 도서로 이제 이 화제가 바뀌었는데, 아마게 도자기를 만들어내려고 하면은 가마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렇습니다.
가마가 있는데, 그럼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모르겠습니다. 그럼 여주는 고려시대에 그 백자를 구워내던 가마가 현재 확인된 건 한 몇 개 정도?
그 몇 개라는 건 제 정확한 숫자는 잘 모르지만 역사적으로 보면 어, 지금 이 한반도를 놓고서 이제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것이 맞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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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역, 역사적으로 올라가면 지금은 이제 분단돼 있는 지 한 칠십여 년 됐지만은 이제 천 년 전, 뭐 오백 년 전 이렇게 따지더라도 이렇게 봤을 때 보면 이천에는 실상 도자기 가마 생산을 했던 제조하고 생산했던 가마터는 하나도 없었습니다.
음. 아, 흔적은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다.
예, 예, 그래.
앞으로는 발견될 수도 있겠네요.
근데 거기에 그럴 수도 있겠죠.
현재까지는 뭐 없고, 예.
없습니다. 전혀 없고 이제 단지 이제 유명해지게 된 게 여주가 이제 역사적으로 고려 시대에 가마터가 있었죠.
음.
지금 현재는 발굴이 돼서 거기도 이제 돼 있습니다. 이제 근데 거의 이제 저희 사적 삼백이십구하고 비슷한 시대라고 이렇게 이제 학문적으로다가 이제 지금 밝혀져 있는 것이죠.
그럼 용인이 메카라고 그러면은 여주가 용인하고 비슷하다 그러면은 그래도 우리가, 예, 그 조금 더 빠르다는 그런 결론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규모가 틀립니다.
규모.
첫째는 이제 규모가 틀리고 지금 좀 전에 제가 언급했다시피 이제 용인은 그, 그 외에도 그, 어, 산 하나만 넘어가면 같은 지역에 이동면 거기를 이제 여기를 이제 중덕이라고 표현하고 사적 삼백이십구 호 있는 데를 예, 그 다음에 이제 상반이라는 동네가 있습니다.
음. 네, 중덕. 예. 음.
거기에 가면 지금 그건 경기도의 지정문화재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똑같이 고려백자 아, 동시대라고 할 수 있는 가마가 있는데 단지 뭐만 틀리냐면 규모가 어, 세계에서 가장 긴 팔십삼 미터가 되는 가마를 어, 사적 삼백이십구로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상반에 있는 경기도에서 문화재로 갖고 있는 가마터는 동시대 가마더라도 규모가 작습니다.
음.
어, 그래서 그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가마가 팔십삼 미터라고 그러면은 그 어마어마한 건데, 근데 이것이 오히려 우리가, 어, 아시아에서 중국, 일본, 뭐 한국 이렇게 생각하고 유럽에서도 이 아시아의 동양의 도자기 가마 알아주는데 팔십삼 미터의 가마터라는 것은 이것은 보물 내지 국보로도 또 지정될 수 있는 그러한 소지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국보로 다 지정은 돼 있습니다.
아, 국보로, 아, 팔십삼 미터 국보로 지정되어 있습니까?
가마터는. 예, 예, 맞습니다. 사, 사적 삼백이십구 호라고 제가 지금 예, 그렇습니다.
아, 사백삼십이 국보로 이래 뭐. 그럼 이, 야, 이게 복원을 하고 여기에 또 많은 이들이 와서 학습도 하고 관광객들이 몰려오고 여러 가지 좀 뭔가 사업이 진행돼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좀 그러지 못한 것 같아요.
문화재 국보로 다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거.
지, 네, 지지부진한.
자존심이 상당히 무너지는 그런 순간인데, 그러면은 백자 가마터가 팔십삼 미터라고 어마어마한 그 사적, 예, 국보로 지정돼 있다.
네.
그러면은 이 청, 백자가 청자에 비해서 높게 평가될 수 있는 부분이 여러 가지 가마터에서 구워내는 것도 있겠지만은 여러 가지 문제점, 뭐 차이점이 있어요. 차별화.
네.
그것을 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아, 이제 간단하게 이제 요약해서 얘기를 하면 청자와 백자의 차이점이라는 건 화도 이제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음,
과정인데 실은 이거는 이제 가마 자체도 틀립니다. 가마 구조 그- 그걸 갖다 뭐라 우리 건축이라고 할까요?
음.
예, 이 가마를 만들어내는 도자기를 굽는 그 가마를 만드는 자체도 청자 가마와 어, 백자 가마는 차이가 있습니다.
네네. 백자, 음.
그 차이는 뭐냐면 이제 소위 화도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화도를 견뎌야지만이 되는 것이니까. 근데 이제 청자는 이제 소위 얘기해서 천이백 도까지만 올라가도 됩니다. 그러면 이제 비치색이라는 청자로다가 이제 이게 이제 유리질로다가 이제 바뀌어져 가죠. 이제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을 때 가마가 견딜 수 있으면 되는 것이고, 백자는 그거보다는 백 도 이상이 더 올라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백, 천삼백 도 이상은 돼야 되네.
그렇습니다. 천이백 도, 천이백오십 도는 넘어가야죠.
천이백오십 도, 예.
네네. 그래서 천삼백 도, 천삼백오십 도, 뭐, 그렇게 갈수록 이제 유리질로 더 바뀌어지겠죠.
음,
그 자체가.
음.
그랬을 때 이제 백자로서의 이제 가치가 있고, 어, 백자를 얘기할 때는 뭐 다른 도자, 도자기를 얘기할 때죠. 도자기를 얘기하는 게 이제 자, 자연 흙에다가 특수 흙에, 흙이죠. 도자기를 만들 수 있는 흙에다가 옷을 입히는 것이 유약을 입힌다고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옷을 입히는 것이 유약인데 그것이 그, 그 잘 맞는 옷을 입었을 때, 맞춤 옷을 입었을 때 뭐냐, 화도에 의해서 열을 가함으로 인해서 이것이 이제 그 만들어져 있는 그 태토에 스며들어서 태토 제 색깔을 내는 겁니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는데 그 과정이 백 도 정도 가까이 청자와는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이게 고려백자, 고려백자 하는군요.
네.
그럼 이 정도 되면은 진짜 용인이 이 사적 삼백이십구 호 이 용인, 에, 저 가마터 이것도 제대로 이렇게 관리도 되고 이게 상품화도 되고 또 이 용인의 또 대한민국의 자존심인데 세계 만방에 이게 알려져야 되는데 그것이 좀 안타깝고요. 그럼 이러한 우리 용인의 그 고려 시대의 도자기 가마터가 많고 또 역사도 있는데 그럼 과연 지자체에서 이에 대한 관리라든지 여러 가지 다방면에서 뭐 재원 지원이라든지 박물관이 있다든지 뭐 전시관을 뭐 둔다든지 뭐 동호회 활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laughs> 굉장히 안타까운 현실이죠.
예.
이제 어, 문화재로 다 지정이 돼 있고 전통 문화재로 지정이 돼 있는 소중한 용인시의 문화자산이라고 봅니다. 또 이거 외에도 용인에는 구한말까지 따졌을 때는 수많은 도요지 청자 도자기도 있고 가마터도 있고 분청 가마터도 있고 백자 가마터도 있고 존재했던 것 자체가 관리가 아직까지 제대로 안 돼가 있다는 것이 가장 아쉽고 안타까운 일이시죠. 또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보물이고 유물인데도 불구하고 용인에서 행정관청에서 아직도 여기에 손을 못 대고 있는 이유가 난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근데 이제 가장 기본적인 게 용인에서 또 이러한 것이 이제 발굴을 하고 또 이런 것을 지원을 하고 더 나아가 또 경기도에서도 지원을 하고 더 나아가 국가 차원에서 이게 지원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이 안타깝게 저도 생각하고 있고요.
네.
함께 노력해야 할 과제라고 합니다. 큰 숙제입니다. 근데 우리가 현재까지는 우리 저 조광행 저 용인 고려 백자 연구 이사님께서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나마 그 우리 그 저 팔십삼 미터나 되는 그 가마터 이것을 이제 예, 말씀을 하셨어요.
네, 대표적인 가마터죠.
그럼 이런 것들은 이제 복원을 뭐 하고 안 하고 관리가 잘 되고 안 되고 그런 걸 떠나가지고 그럼 용인에서 또 뭐랍니까 이 가마 저 도자기를 구울 수 있는 빚고 구울 수 있는 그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분들은 있습니까?
아, 지금 이제 저희는 이제 제 두 분이 이제 이 도, 도자기 부분에 한 분은 이제 공예 명장이라고 해서 한 분이 계시고 또 한 분은 이제 도자기로 이렇게 명장이 되신 분을 어, 이천십오 그 전부터도 있었던 것 같은데 정해진 거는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저희가 이제 그 고려백자를 이제 저희 단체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어, 동아리 비슷하게 처음에 좀 시작을 하고 이렇게 하면서부터 이제, 이제 그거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두 분이 있고 아쉽게도 이제 몇, 오랜 시간 동안을 그런 부분은 조금 행정관청에서 게을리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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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 게을리다 하는 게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지만 어, 좀 관심 밖에 아직까지도 그렇게 돼 있는 게 안타까운 현실이죠.
네. 그래, 이게 이제 보통 보면은 요즘은 또 이 빠름의 미학, 이게 많이 추구를 합니다. 왜냐하면 빨리빨리 해서 모든 게 경제적으로 이렇게 뭔가 성과가 거두지는 것을 좀 많이 좀 추구를 하는 입장이고, 이 세상을 살다 보면 너무 산업화되는 것보다는 그래도 또 느림의 미학이 중요한 겁니다.
네. 음,
그리고 이게 이 도자기 하면은 뭐 돈이 안 되는 사업이니 뭐니 하지만은 <laughs> 이것은 일차원적인 접근법이라고 저는 봅니다.
네.
왜냐하면은 스펙트럼식으로 여러 가지를 비춰보면은 일단 도자기 문화를 좀 이렇게 복원하고 활성화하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우리 민족의 혼을 되살릴 수 있고, 또 두 번째, 또 우리 민족의 혼이 살리면 자긍심, 또 우리가 지금 경제에 지금 뭐 십 대 대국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럼 우리 알릴 수 있어야죠.
그렇습니다.
우리가 외국에 나가서 한국말로 이렇게 인터뷰도 하고 해야 되는데 아직도 영어를 많이 쓰잖아요.
네,
그래도 예전에 비해서는 많이 나아졌지만은 또 그러다 보면은 외국인들이 저희 나라에 또 관광도 많이 와요.
네,
그러면은 한국에 대한 그런 문화의 혼도 느낄 수 있고, 또 백자에 대한 청자하고 틀리잖아요. 외국, 외국분들도 청자, 청자 그러지 백자는 별로 잘 모릅니다.
그렇습니다.
이, 그러니까 가마에서 구워내는 온도라든지 여러 가지 그 디테일한 부분도 있는데, 또 이런 것을 또 세계 만방에 알림으로써 대한민국을 알리고 또 관광 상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고, 또 우리 후세에 이 고려 백자로 말미암아 또 이 좀 소외된 곳에서 좀 혼을 불어넣고 있는 분들에 대한 그 이름도 알림 중요하지만 경제적인 그 효과도 대단하고 봐요.
그것이 가장 아쉽죠. 음,
왜? 유럽에 보면은 포도주 문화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포도주, 유럽에서는 프랑스를 예를 들겠습니다. 집을 지을 때 포도를 따가지고 포도주를 담아서 그 밑에 지하실을 파가지고 거기다가 묻어놓고 집을 짓는답니다.
네.
왜냐하면 그러면 후손들이 그 묵은 포도주를 팔아서라도 충분하게 아이 학, 뭐, 저 뒷바라지를 할 수 있고 삶에 뭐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예요. 왜? 현, 현세도 중요하지만 후세도 생각하는 그런 이, 그, 것들은 서로가 배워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참 오늘 우리 조광행 이사장님을 만나서 인터뷰하는 동안 내내 그 용인에 사는 한 사람으로서 자존심도 상했지만은 대한민국의 한 사람으로서 이 고려 백자에 대한 제대로 된 그, 어, 인식, 그리고 이런 것이 홍보, 여러 가지 문제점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조 이사장님께서 우리 용인 고려백자 연구회 이사장으로 계시지만은 지금 여러 가지 문제점을 인터뷰하는 저, 저 동안에 많이 느끼는데, 좀 뭔가 나아가려고 그러면은 뭔가 장애물에 막히고 막히고 해갖고 여러 가지 좀 애로사항이 많은데, 앞으로의 계획이라든지 바램 한 말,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아, 이제 세상이 이제 자꾸 발전하고, 이제 인간이 살기 좋은 사회로 다 바뀌어가면서 지금 언급하시는 거대로 이것을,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이제 과거에 이제 산업사회에서 이제 디지털 사회로 또 바뀌어간 그런 세상이지 않습니까?
네네.
미래 지향적으로 다 이렇게 갔을 때에 이 문화, 이걸 문화만이 아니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 세라믹이라는 자체, 소재도 그렇고 이 자체가 하나의 산업과 예술이 함께 가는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그렇게 했을 때 관광 상품도 될 수 있고, 예, 예술가들이 또 소상공인이라고 해서 아니면 예술가로서 아니면은 판매하시는 분도 또 생, 생산자도 있으면 또 판매하시는 분 생길 수 있는 거, 일자리도 창출되고 이런 방향으로다가 갔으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시작을 했고, 우리나라 전통도 지키고 우리 문화라는 것, 그래서 이렇게 가시면 좋겠다는 거.
그렇죠. 음. 또 일자리도 창출되고 뭐, 예.
그래서 많은 용인시에 이거에 관심을 가져서 일자리가 생기고 대표 문화가 되고 이렇게 심으면 참 바람직하고 좋겠다. 이런 이제 희망을 갖고 있습니다. 용인에는 다른 도시에도 물론 있겠지만은 특별히 이제 어, 대학교가 몇 군데 있습니다.
네.
예, 도예 전공을 가르치는 이제 대학이 몇 군데 있고, 그러면 이제 그것도 어떻게 보면 그, 그런 것도 저희가 갖고 있는 자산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런 자산과 그리고 전통을 잇는 이런 가마터와 같이 이게, 이게 같이 이제 연결이 된다면 자연스럽게 이 시대에 맞는 어, 이게 문화상품도 되고 문화예술의 한 장르가 된다.
예. 음. 네.
저는 이렇게 이걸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서 그런 면에 있어서 앞으로는 어, 경기도에서도 이제 이제부터는 이천이십일 년도부터는 관심을 좀 갖기 시작했습니다.
네. 아유, 다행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 용인, 광주, 이천, 여주를 한 벨트로 묶는 관광 벨트.
음, 문화벨트, 관광 문화벨트로, 예.
네, 그렇게 묶는 쪽으로 이렇게 해서 하나의 거점으로 이렇게 지금 이제 관심을 갖고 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가장 아쉬운 거는 음, 좀 음, 집행하는 행정관청이라고 할까요? 아니면은 뭐 이런 어떤 이런 정책을 집행하는 하다못해 정부는 어디 갔든지 간에 우선 어, 지역 내에서 그분들이 좀 관심을 가져서 놔주시고, 네, 그렇게 하고서 민관학이 함께 어, 의논하고 토론하고 발전시키는 이런 문화로 갔으면 좋겠다는 거.
음. 그렇죠. 가장 근본적인, 기본적인 거죠. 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이 제 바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예. 뭐, 모든 일이 그 합심하면 선을 이룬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 저 조광행 이사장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항상 우리 민은 또 이 또 도자기에 관심이 있는 분은 도자기 연구를 하고 또 여기에 또 도자기와 관련된 거에 대해서는 관련 부서에서 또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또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합심했을 때 하모니가 이루어지고 또 많은 이들로부터 좀 칭송을 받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오늘 좀 마무리해야 될 것 같고요.
예.
그 지금 오늘 그 대한민국을 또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고려백자를 또 너무나 사랑하시는 용인 고려백자 연구회 이사장님 조광행 이사님과 함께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화백TV 좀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아요, 구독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덧붙여서 이 고려백자와 관련해서는 오늘 일 탄, 예, 보내드렸지만 이 탄은 어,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현장에 있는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